계속 아니요, 춥지 않습니다.
추우실 것 같은데.
네.
딱 얼굴 퍼스널에 맞는 것 같아.
자, 저 보시고 얼굴 좀 가까이 붙여주세요. 자, 꼭. 한 번만 웃어주세요. 그 상태에서 한 번만 웃어주세요. 살짝, 그렇지. 네, 까르르. 오케이.
까르르.
네, 됐어요. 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귀한 신랑 신근교 군이 입장할 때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신랑 입장!
잘생겼다!
Such a beautiful night to make a change in our lives. See us in the sky, empty bottle of wine. I got you by my side, talking about love and life. Oh, how lucky am I when I look in your eyes? What a wonderful way to spend a moment or two.
Am I dreaming? Again. My fantasy. Are you ready for the chance? This is the last question. Whenever you're in doubt, you just believe.
계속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X is the miracle. Finally I find you. Stand by me, little boy. You're the answer for me.
이쁘다, 이쁘다.
Oh, my darling, oh, my love.
네, 신랑과 아버님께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You are so mysterious. Am I dreaming? My fantasy.
네, 이제 입장을 마친 신랑 신부가 반려견 입장해주세요.
네가 누군지 더 알고 싶었어. 너에게 다가서고 싶었지만 늘 걱정이 먼저 와서 한 걸음 다가가지 못하던 내가 이제는 지혜와 미래를 약속하는 날이 왔네. 말 한마디는 나를 위로하고 나를 다독이며 내 안의 불안을 잠재워줘. 내가 상처를 쉽게 받는 사람이란 걸 알아줄 너에게 나는 가끔 약한 모습도 보여줄게.
서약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남의 슬픔에도 눈물 흘릴 줄 알고 감동할 줄도 아는 너를 위해서 약속할게. 앞으로 어떤 날이 오더라도 나는 항상 근교의 편에 설 거야.
사랑하기 전에는 그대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시간이 흘러가도 세상 모든 것이 변해도 변치 않을 오직 내 사랑.
바랍니다. 저희 식사는 오솔길을 나가서 오른쪽 하얀색 건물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식권을 지참하신 다음에 식사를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
됐습니다. 네네.
야, 엄마 없잖아.
뭐야, 문이 열렸네?
선생님 들어가세요.
<laughs>
We've said things we can't rewind. Stay.
그리고 일교차가 많이 큽니다. 들어가시는 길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회자 도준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회 잘 본다.
Me of you. Headphones on, but my mind's on.